시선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한밤의 지식 충전소. 오늘 밤 일라디오.
네. 자, 이 모빌리티 하면 여러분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예. 자동차를 떠올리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그렇고요. 근데 이게 알고 보면 그 범위가 훨씬 넓고 다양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동안 잘 알지 못했던 이 모빌리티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IT커뮤니케이션연구소 김아람 이사를 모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 모빌리티 하면 광고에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렇죠? 무슨 모빌리티 하면 뭐 자동차라는 그 개념, 또 자동차 광고에서도 많이 쓰이는 용어인 것 같습니다.
네.
모바일 하면 이제 움직인다. 그런 또 사전적인 의미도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좀 정의를 좀 간단하게 알기 쉽게 내려주신다면요.
네. <laughs> 지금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예.
사실 많은 분들이 모빌리티 하면 자동차를 떠올리기가 쉽기는 하지만 훨씬 더 광범위합니다.
예.
이 모빌리티라는 말만 두고 봤을 때는 이동성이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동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 이런 뜻인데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자동차를 좀 떠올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실제로는 사람 아니면 물건까지도 여기저기 좀 이동하는 모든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 제품, 서비스, 이걸 전부 다 통칭해서 모빌리티 산업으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단순히 자동차를 잘 만드는 산업 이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 차량 공유 서비스와 같은 것들도 말할 수가 있고요.
예. 차량 공유 서비스. 예.
네, 그리고 전기 자전거라든가 킥보드, 또 택시 플랫폼, 심지어는 물류 로봇이나 드론 배송까지도 이 모빌리티 범주에 들어가요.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아까 광고에서 많이 들어봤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유명 자동차 기업들은 이제 우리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모빌리티 기업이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선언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더 포괄적인 이동성을 다루겠다라고 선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는 자동차 그냥 팔기만 하면 끝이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차량을 사지 않고도 리스뿐만 아니라 구독처럼 공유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집에서 앱만 켜면 택시를 불러서 어디든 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는 이 이동성 전체를 모빌리티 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택배도 모빌리티에 들어갑니까?
네, 택배 물류 기술 맞습니다.
갑자기 얼핏 그 생각이 드네요. 오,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범위가 아주 광범위하고 넓다.
들어갑니다. 네,
아, 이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요즘 자동차의 그 시트, 이제 의자 같은 거죠, 그죠? 예, 여기에 헬스케어 기술이 접목된다면서요?
네.
예,
네.
뭘 안마 기능 얘기하는 건가 싶기도 한데, 예, 어떤 식으로 이게 작동을 하는 건가요?
네, 헬스케어라고 하면 뭐 우리의 건강을 챙기는 기술 이런 걸 이야기하잖아요.
당장은 안마 의자가 많이 떠올라요, 사실은요. 예.
네, 그쵸. 근데 차 안에서 뭐 건강을 어떻게 챙긴다는 거지 이런 생각이 아마 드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스마트워치를 굉장히 많이들 차고 다니시잖아요.
스마트워치.
네.
예.
저도 이제 차고 있는데 이런 걸 차서 손목에서 심박수라든가 혈압 같은 거 측정하고 건강 관리를 늘상 하고 있잖아요.
네. 혈압도 나옵니까? 아, 그렇군요.
맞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시트 안으로 센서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마사지나 안마 기능도 포함이 되는 범주이긴 하지만 좀 더 포괄적인 기능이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차에 앉아서 운전대를 이제 잡고 운전을 할 때 이 시트 내부의 센서가 체중의 분포라든가 심박수의 변화 이런 것들을 감지하면서 운전자의 스트레스 지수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해낼 수가 있는 거죠.
예.
또 이런 기능이 있으면 그러면 뭐에 좋냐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졸음운전 방지 같은 것에도 이런 기술이 쓰입니다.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순간 운전자의 심박수가 일정 패턴을 보인다든지 할 때에 경고음을 즉각적으로 보내고 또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자동으로 브레이크 제어까지 하면서 어떤 사람의 건강뿐만 아니라 생명과 관련된 것들까지도 이 시트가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사지 기능도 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허리를 받쳐주는 요추 같은 것들을 관리해주는 기능이 들어가고 있어요.
예, 예.
심지어 이런 기술들은 의사분들이랑 협업을 통해서 정식 의료기기와 같은 그런 개발 단계를 거치기도 합니다.
네.
또 뭐 멀미를 방지하는 그런 기술들도 있어서 시트의 각도를 조절한다던가 사람들의 심박수를 보고 외기순환을 자동으로 켜준다든가 졸음을 깨울 수 있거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낮춰주거나 멀미를 낮춰줄 수 있는 음악을 들려준다든가 이런 것까지도 이 시트가 좀 들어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자동차 시트에 지금도 그런 게 실제로 있습니까?
네, 대표적으로 이 M사, 벤츠를 <laughs> 개발하고 있는 사에 그 졸음 방지와 멀미 방지를 위한 시스템들이 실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예. 아, 실제로 좀 쓰이고 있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피곤하거나 좀 졸음이 느껴진다면 의자가 그걸 이제 인식해서 예, 경고도 주고 예.
맞습니다.
뭐 깨우는 기능도 있습니까? 이렇게 뭐 의자
네, 예를 들어서 이 목 뒤에 헤드레스트 쿠션이라고 하는 쿠션들이 있는데요.
예.
여기에서 이제 찬바람을 훅 하고 불어준다든가 정신을 차리게, 네, 이렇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아, 잠을 깨우게 하는. 오호, 신기하네요. 신기하면서도 참 유용하겠다.
네.
아, 안전을 또 위한 기능들이니까 아, 자동차 의자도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는 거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저희 짧은 지식으로는 자동차 타이어가 그 전기차일 경우와 우리가 지금 많이 타고 있는 기존의 내연기관차가 타이어가 좀 다르다면서요.
네. 내연기관차.
저는 뭐 그냥 같은 타이어 뭐 끼워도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뭐 달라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네.
왜 그렇습니까?
네, 있습니다.
예.
일단은 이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구조 자체가 조금 다른데요.
예.
흔히 전기차의 공간이 넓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부품들이 모듈로 들어가면서 공간은 절약이 되는데 반대로 무게는 훨씬 더 무겁습니다.
무겁다.
네, 내연기관차보다 한 20에서 30% 정도까지도 무겁게 돼요.
예. 음.
근데 이렇게 무거운 만큼 타이어가 감당해야 하는 무게도 당연히 늘어나게 되겠죠.
아, 예. 무거우니까 뭐 신발로 치면은 좀 더 그 무게를 잘 받쳐줄 수 있는 튼튼한 신발을 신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타이어의 옆면을 우리가 sidewall이라고 하는데 이런 곳이 터지지 않도록 더 이제 튼튼하게 설계를 하고 또 잘 닳지 않도록 내구성을 높이는 작업도 좀 필요합니다.
예. 네. 음.
또 전기차는 초기 가속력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엑셀을 밟으면 빠르게 속도가 올라간다라는 뜻인데요. 이 내연기관차는 좀 으르릉 하는 소리도 나고 천천히 속력을 올린다고 하면 전기차는 비교적 빠르게 높은 속도에 도달하는 특징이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이렇게 되려면 이거를 마찰을 견뎌줘야 차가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타이어와 이 땅의 마찰, 이 접지력을 도와주는 기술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소재에 대한 연구도 새롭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음.
또 마지막으로는 소음 측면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전기차가 아무래도 내연기관 차에 비해 굉장히 조용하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데 근데 차가 조용하기 때문에 타이어에서 오는 소음이 오히려 그대로 들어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맞습니다.
예. 더 잘 들린다는 거죠. 예.
근데 그런 게 멀미를 유발하거나 좀 승차감을 좋지 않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소음을 줄이는 어떤 기술들도 전기차 타이어에서는 활발하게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 듣다 보니까 전기차 타이어가 좀 더 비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실제로 좀 더 비쌉니다.
좀 더 비쌀 수밖에 없겠네요.
네.
예. 무게도 받쳐줘야 되고 또 소음도 더 줄여야 하니까.
네.
예. 아, 비싸지만 필요하다. 무게를 감당해야 되니까.
중요하다. 네.
예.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면 또 타이어가 손상되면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요즘 뭐 최근에 나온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실 거고 좀 오래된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유리창에 이렇게 이제 뭐 속도라든가 여러 가지 정보가 이렇게 비쳐서 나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제 최근에 나오는 차종들을 보시면 운전사의 운전석 앞유리창 쪽에 뭔가 빛 같은 걸 반사시켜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속도가 얼마인지 아니면 내비게이션과 연동돼 있다면 몇 미터 앞에서 우회전해야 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이제 유리창에 반사시켜주는 기술, 요거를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전통적인 기술들이 있는데 요즘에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냥 앞유리 전체가 디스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자동차의 앞유리 전체가 거기 디스플레이가 된다.
네.
뭐가 이제 정보가 나온다는 거군요.
네.
크게 해서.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 과정을 위해서 개발되는 여러 가지 기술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투명 OLED라고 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예. 음.
우리나라의 L사에서도 뭐 이렇게 많이 홍보를 하고 있는데 TV인데 투명한 거예요. 그래서 전원이 들어올 때만 거기에 뭔가 화면이 나오고 전원이 꺼질 때는 그냥 유리창이랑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보이는 투명 OLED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음. 예. 아, 신기하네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자동차 유리에 적용이 되는 추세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동차가 하나의 커다란 스크린이 되는 셈이거든요.
음.
그러면 운전석 앞유리가 디스플레이가 되면 뭐가 좋냐 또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예.
단순하게 이런 속도나 길 안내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주행을 할 때 주변 차라든가 보행자, 장애물 같은 것들을 더 강조해서 조심해라 이렇게 표시해서 보여줄 수도 있고요.
네.
또 밤길을 운전할 때에는 특정 부분이 더 어두워서 잘 시야가 확보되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디스플레이로 그 부분을 더 밝게 인위적으로 보여주어서 안전한 주행을 또 도울 수도 있습니다.
음.
또 주차를 할 때에도 그냥 일반적으로 카메라 주변에 달려있는 카메라뿐만 아니라 이 전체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주변을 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 보니까 이 주차를 할 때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음. 예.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1월 달에 해외에서 있었던 박람회에서도 우리나라 기업이 이 기술을 가지고 나가서 굉장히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 예. 예. 일단 우리나라 기업에서 이 기술을 선도해 나가고 있다고 하니까 예, 그건 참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뭐 예전에 차를 모셨던 분들은 아, 정말 많이 변하고 있구나, 자동차가.
<laughs>
그런 걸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내비게이션은 이제 많이 사용하시니까요. 근데 내비게이션의 단점 중에 하나가 요즘 이제 고속도로를 가면 터널이 정말 많거든요.
네.
예, 요즘 특히 요즘 만든 고속도로는 그런데 고속도로 안으로 들어가면 내비게이션이 당연히 이제 길을 잃게 되잖아요.
그쵸.
그죠? 이제 위성 수신을 못 하게 되니까.
네. 네.
근데 이런 좀 단점을 극복하는 기술이 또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GPS에 대해서는 아마 정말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이 위성에서 받는 신호를 기반으로 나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인데요.
이 위성에서 보내주는 전파를 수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터널처럼 지붕이 완전히 막혀져 있는 이런 곳에서는 아무래도 신호가 약해지거나 끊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내비게이션들은 그걸 어떤 방식으로 보여줬냐면 이용자가 터널에 들어가기 전의 속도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정도 속도로 이 정도 시간을 왔으면 대충 여기에 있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추측을 기반으로 위치를 알려주는 그런 방식을 주로 이용을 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이런 경우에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터널 안에서 엑셀을 밟아서 속력이 더 높아지거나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력이 낮아지면 정확한 위치가 안 나온다는 건데요.
터널 안에서 차가 막힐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또 이 터널의 끝 근처에 분기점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 이 길에서 빠져야 한다. 근데 정확한 위치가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그렇게 길 안내가 정확하게 안 되니까 네, 지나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놓친 경우 있었어요. 네.
이제 그걸 보완하기 위한 기술들이 있고요. 예를 들어 FIN, FIN이라고 해서 융합 신뢰 측위라고 하는 기술이 있는데 말은 좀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휴대폰 신호를 같이 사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휴대폰에 5G나 LTE 신호 이제 받게 되어 있잖아요.
예, 예.
그 통신 신호를 활용해서 GPS가 닿지 않는 지역에서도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개발이 되어서 좀 테스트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예.
또 UGPS라고 해서 GPS 신호를 받을 수 있는 별도의 장치를 터널 안에 군데군데 심어 놓는 거예요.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대신 신호를 받아서 내비게이션에 뿌려주는 이런 방식으로도 터널 안에서 좀 정확한 길 안내가 이루어질 수 있게 기술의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예, 이걸 이제 줄여가지고 ADAS, 뭐 이걸 뭐 ADAS 뭐 이렇게도 뭐 읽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참 신기하면서도 저도 한번 이제 뭐 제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laughs> 한번 이게 있는 기능을 제가 한번 써봤는데 뭐 가다 서다도 하고 이렇게 뭐 인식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네.
이게 어떤 원리로 이렇게 작동을 하는 겁니까?
네, 일단은 우리가 ADAS라는 기술이 하나의 어떤 기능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예.
여러 가지 운전자의 편의를 도와주는 기술을 묶어서 이 ADAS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아마 대표적으로 많이 보시는 게 이제 전방 충돌 방지 보조라는 기능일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앞에 장애물이 있다, 충돌할 것 같다라고 하면 경고를 울리고 속도를 자동으로 줄여주는 이런 기술인데요.
예.
기본적으로는 전방에 있는 카메라를 활용을 합니다.
카메라요.
네, 그래서 차 앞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물체가 어디 멀리 얼마나 멀리 있다 이런 거를 파악을 하고요.
예.
조금 더 고급 기종이나 좀 최신 기종의 경우에는 레이더 같은 것들도 같이 활용을 합니다.
레이더로. 예.
레이더는 장점이 조금 더 빠르게 멀리까지도 측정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특히 고속으로 달릴 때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조합해서 사용을 하면 굉장히 더 안전하게 운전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같은 기능도 있어요. 예를 들어 차선을 인식을 해서 넘어갈 것 같으면 핸들도 자동으로 꺾어주고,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움직이더군요. 보니까.
네.
예.
이렇게 경로를 보면서 알아서 이제 안내를 해주는 이런 기능인데요.
예, 예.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카메라라든가 레이더 이런 센서들이 좀 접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단순히 그냥 보고 측정하고 끝 이게 아니라 하드웨어를 제어할 수 있는 이런 권한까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용자들의 어떤 안전한 운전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많이 쓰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특히 이제 그 고속도로에서 졸음운전을 했을 때 갑자기 위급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이제 알아서 인식해서 예, 이제 차를 세워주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예.
네.
예, 아무튼 신기하기도 하고 또 안전을 위해서도 뭐 꼭 필요한 기술이고 이게 또 의무적으로 뭐 장착을 할 수도 있다.
네.
뭐 그런 뉴스도 본 것 같습니다.
네. 또 앞으로 아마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술들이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차 더 많은 차종에 이런 기술들이 적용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예. 그 자동차도 업데이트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보통 이제 업데이트하면은 예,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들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하라고 이제 메시지가 뜨면 이제 업데이트도 하고 그러는데 자동차도 업데이트를 한다.
네. 네.
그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겁니까 이게?
맞습니다.
예.
예전에는 이 차량 업데이트라고 하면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예.
뭐 요즘에야 다들 휴대폰으로 내비게이션 많이 쓰시지만 예전에는 별도의 기계를 붙이거나 뭐 USB를 꽂아가지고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직접 또 그 가게를 찾아가서 업데이트를 했었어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번거롭고 또 비용도 들고 약간 그런 것들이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는 걸 온라인으로 처리해주는 기술들이 발전하고 있어요.
예.
조금 전에 휴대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자동차 역시도 무선 통신을 통해서 서버에 접속을 해서 이 내부 시스템을 통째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예. 예.
그 기술의 이름이 OTA, Over the Air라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특히나 예를 들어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배터리 관리 소프트웨어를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효율적으로 좀 배터리를 쓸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 엔진의 세팅이나 변속의 타이밍, 서스펜션의 반응 같은 것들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거의 소프트웨어의 업데이트라고는 하지만 차의 하드웨어적인 기능까지도 더 많이 열어주고 더 향상시켜주는 그러한 시스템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음.
이런 것들을 일컬어서 또 SDV라고 어려운 말로 <laughs> 하기도 합니다.
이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스마트폰 샀는데 몇 달 뒤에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계속 성능이 향상되는 이런 모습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서비스 센터에 가서 물론은 처리해야 하는 여러 가지 작업이 있겠지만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을 좀 향상시킬 때에는 자동으로 온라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차가 더 똑똑해지는 그런 것들을 경험을 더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다는 아니겠습니다만 또 이제 카센터를 가지 않고도 그런 소프트웨어들은 알아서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거군요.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요즘 그런 기능이 있다면서요. 내비게이션을 보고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신호등을 만났을 때 이 신호는 뭐 10초 후에 빨간불로 바뀝니다. 이런 정보를 주기도 한다면서요. 예.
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게?
맞습니다. 실제로 뭐 S사의 T 내비게이션이나 아니면 K사의 K 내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부 지역에서 신호등이 언제 바뀌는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T 내비게이션의 경우에는 연구소 메뉴에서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K 내비는 길 안내 설정 메뉴 안에 실시간 교통신호 안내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걸 활성화하면 어떻게 되냐? 교차로 같은 곳을 지날 때 지금 만약에 녹색 불이면 빨간불로 바뀔 때까지 몇 초 남았다. 빨간불이면 녹색이 될 때까지 몇 초 남았다. 이걸 내비게이션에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냐면 API라는 방식으로 정부에서 이 내비게이션 회사에 보내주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신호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서울시에서도 2022년도부터 이 공공데이터 포털과 서울교통 빅데이터 포털을 통해서 이 서울시의 주요 교차로 거의 800곳 가까운 곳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내비게이션에 보내줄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아쉬운 점은 아직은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지만 또 앞으로는 확대되는 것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죠. 이제 횡단보도도 보면 차가 뭐 거의 없는데 예, 뭐 신호가 바뀐다거나 또 사람이 없는데 또 신호가 바뀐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알아서 바뀌는 거니까. 예.
네.
이런 것들이 좀 스마트하게 또 바뀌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사실 기존의 신호등은 우리가 고정형 신호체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딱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만큼 불이 들어오게 만든 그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스마트 신호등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영상을 실시간으로 인식을 해서 통행의 차량이나 횡단보도의 보행자 수 같은 것을 실시간으로 보고 신호체계를 좀 더 유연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도 점진적으로 이런 스마트 신호등이 도입이 되고 있어요.
예.
대표적인 게 지난 2019년에 서울시 성동구에서 도입한 스마트 횡단보도라는 겁니다.
이게 이름은 횡단보도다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조명, 카메라, 센서 이게 전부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교통 시스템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경우에는 좀 집중 조명을 사용해서 어두울 때나 이럴 때 횡단보도를 잘 보이게 하고 또 보행 신호의 음성 안내부터 시작해서 바닥에 신호를 표기해 주는 것, 그리고 차량 번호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빨간불일 때 정지선 넘는 그런 차량들 있잖아요.
예. 예, 예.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경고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좀 놀라운 거는 이걸 도입한 이후에 어떤 성과예요. 전과 후에 발생한 교통사고를 비교해 보니까 교통사고로 인한 중상자 수가 46.4%나 줄어들었다고 하고요.
많이 줄었네요.
네, 그리고 사망자는 100%나 감소하는 네, 굉장히 엄청난 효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사망사고가 아예 발생하지 않았군요. 예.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신호등을 활용하면 교통사고의 수를 크게 줄일 수가 있고요. 또 길거리에서 낭비하는 시간이 좀 단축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차량의 연료 소비와 환경 개선까지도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오늘 모빌리티 기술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모빌리티가 농업 분야에도 등장하고 있다면서요.
네.
자율주행 트랙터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실제로 선진국 일부 지역에서는 이 자율주행 트랙터가 꽤 상용화되어서 네, 왜냐하면 땅이 정말 넓잖아요.
아, 이미 쓰고 있군요. 예, 예.
<laughs> 뭐 중국이라든가 미국 이렇게 넓은 농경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에는 사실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하게 농촌 인구가 감소하는 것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네.
적은 사람들이 굉장히 넓은 땅을 관리하려다 보니 점점 더 이런 자동화되는 기술들을 많이 도입하게 되는 건데요. 이 자율주행 트랙터 역시도 농부가 직접 트랙터를 몰고 밭을 갈거나 씨를 뿌릴 이럴 필요가 없이 트랙터가 알아서 GPS 신호 기반으로 정해진 어떤 밭을 알아서 갈고 알아서 씨도 뿌리고 물도 주고 농약도 쳐주는.
알아서. 예. 로봇 청소기 비슷하겠네요.
네, 비슷합니다.
<laughs> 예.
로봇 청소기도 이제 집안의 지도를 그리면서 청소를 수행하는 것처럼 이 자율주행 트랙터 역시 주변의 지도들을 실시간으로 그려가면서 장애물도 피해가면서 경작을 하는 기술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자율주행 트랙터에도 이제 전기 기술이 도입이 되고 있어요.
예.
예전에 트랙터 생각을 하면 굉장히 큰 굉음을 내면서 연기를 내뿜으면서 이렇게 작업하는 게 많이 떠오르는데 이제 전동화가 도입이 되면서 조금 더 탄소 배출도 절감되고 환경적으로도 좋은 그러한 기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자, 끝으로 앞으로 가장 주목해야 할 모빌리티 기술이나 꼭 실현될 만한 미래 모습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도심항공 모빌리티라고 해서 드론으로 우리가 이동을 하는 그런 미래의 모습을 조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나 서울에서 차를 몰아보신 분들이라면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러시아워와 상관없이 꽉 막힌 도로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되시는데 그런 사람들이 주변 건물 옥상에서 공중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2차선이 아니라 3차원의 어떤 이동을 할 수 있는 기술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영화에서 봤던 것처럼. 예.
네, 그래서 아직은 테스트 중이기는 하지만 이러한 내용도 조만간 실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뭐 또 완전 자율주행차 이런 것들도 있겠죠, 앞으로. 예.
네, 이미 자율주행 기술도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미진하지만 미국이나 중국에서는 실제로 로보택시들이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상용화되어서 다니고 있거든요.
예.
우리나라도 약간 이 기술에서는 조금 뒤처져 있기는 하지만 또 여러 기술 기업들이 열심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도 상용화되는 것이 몇 년 이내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다만 법령에 대한 어떤 규제나 개정은 필요할 것 같다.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앞으로 이제 미래의 중요한 먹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IT커뮤니케이션연구소 김아람 이사였습니다.